6번 링에 304번 고양이, 306번 고양이 출전해주세요.
어, 아까 인생?
난 아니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아니, 아까 인생?
지금 보니까
응.
근데 너무 좋아.
응?
너무 좋아.
원래 그래.
하나씩 하나씩 케이스 하나씩 하나씩.
응? 근데 그냥 다다다다. 너무 빨리 하려고 그런 거지. 저렇게 하는 게 맞아요, 원래. 배웠잖아요.
이거 뭐야?
어, 맞아.
이거
미쳤나 봐.
죽어보나. 걸렸어. 걸렸어.
참.
다 나오고 있어.
아니, 보지 마, 보지 마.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보지 마.
얘 새끼잖아. 얘
응?
양계기고 사진 응.
응, 봤어. 가슴이 뭐야.
그래, 드라마 벗겨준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칼이잖아.
어.
근데 저는 뭐가 꽂히냐.
고양이 장난감 아니야? 소리 뭐 냄새 맡아. 쟤 키튼 때는 가만히 있더니
알아. 내가 맡아서.
막 돌아다녀. 뒤돌고 앉았어요. 구경꾼.
근데 더 궁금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하나는 화났어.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화났어.
괜찮아. 괜찮아.
어, 저절.
아니야, 이쪽으로 보자. 응, 걔 보지 마. 안 봐도 돼. 괜찮아. 보지 마. 이게 가끔 신경이 날카로워지면 다른 고양이를 보고 이렇게 하악질을 할 수가 있긴 있어요.
<laughs> 토이 보고 울었대? 토이는 아무 생각이 없네. 뭐야?
트레이닝 비싼.
응. 뭐야?
응?
응.
괜찮아.
진짜 덥겠다. 나도 더운데. 긴팔 입고. 그치? 그럼 저지는 반팔 입은 거야, 이거는? 아, 너무 더울 것 같아.
여름에는 그래도 반팔 입고
음.
Table name, pen, final 확인해 주세요.
머리가 잘 안 보이는
맨날 긴팔 입으시네.
와이셔츠
멘탈이.
왼손이죠.
음, 맞아.
터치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무섭게 하시더라고요.
그게 없는,
맞아. 네. 아름다워, 아름다워. <laughs> 다섯이지 앉았어.
그러네.
오늘 장난감 좀 귀엽지 않아? 인기가
4위는 메인쿤이고요. 아직 젊은 메인쿤이기 때문에 크기가 완성이 되진 않았고요. 그냥 밸런스는 메인쿤한테 밸런스는 정말 좋은 머리와 몸 전체의 밸런스, 꼬리 균형까지 굉장히 좋고요. 얼굴 생겼을 굉장히 아름다운 고양이입니다. 귀의 위치도 지금 저 나이 때 정상적인 위치도 보면 좋고요. 바디도 코트도 그룸이 되어 있는 훌륭한 고양이입니다.
제 아니야.
4위입니다. 네, 3위는 쇼헤어입니다. 색깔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고요. 아직 젊은 어리다고 할 만한 개수가 4살 정도 돼야 완벽해지거든요. 얘 지금 1살 조금 넘었기 때문에 아직 완성되려면 많이 남아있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이 또래 치고 벌써 얼굴 모양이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눈도 정말 인상적이고요. 머리도 굉장히 좋고요. 턱 정말 좋습니다. 바디도 굉장히 좋고 골격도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좋고요. 아까 출발하기 때문에 약간 크기가 빈약해 보일 수 있겠지만 다음번 시즌이 되면 조금 이제 좋아질 거예요. 오늘 3위 3입니다. 두 마리가 남았는데요. 둘 다 굉장히 훌륭한 아이입니다. 한 아이는 여기 있던 파란색이 있고요. 아직 어린아이고요. 우리도 Specialty cat은 profile도 굉장히 중요하고 body도 굉장히 중요하고 조금씩 길이도 중요하고 밸런스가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크기 텍스처가 굉장히 중요하고 아주 좋게 선택했다고 보여지고요. 이 아이는 텍스처부터 시작해서 기타 모든 것에 있어서 노을수대의 기준에 딱 맞는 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크기 면에서는 좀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훌륭한 아이입니다. 다른 아이는 지금 열심히 그루밍 중이신 대표님께서 얘도 아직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크기가 완성되진 않았고요. 크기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헤드의 타입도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아마 좀 더 크기가 좀 더 벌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귀 크기가 아주 좋고요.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들고 좋고요. 얼굴의 팬쉐입 굉장히 좋고요. muzzle도 굉장히 좋습니다. muzzle이 조금 딸리면 백쪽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딸리면 좀 많은데 볼 굉장히 좋고 몸의 상태 굉장히 좋고 근육도 굉장히 좋고. 자, 훌륭한 고양이 좋고. 2위 축하드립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끝날 때까지 말씀 말씀하시고요. 자,
1번 링 좀 내려가세요.
표정이 뒷걸음질치는데요. 지금 이제 쓰러질 때 됐죠? 저도 죽을 것 같은데. 좀 힘드시죠? 괜찮아요. 다크서클 내려오시죠.
그러면 Long Hair Championship Alter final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이랑은 약간 결과가 좀 다른데요. 아이들 이제 성격도 조금 영향이 있고요. 그리고 오전이랑 오후랑 약간 심사 기준을 좀 다르게 적용을 해서 어떤 걸 좀 더 중점으로 보냐에 따라서 높은 순위가 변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코트가 굉장히 훌륭하고요. 모량도 굉장히 많은데 그루밍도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모량이 많은데 그루밍이 잘 되기가 쉽지 않은데 보통 이렇게 겨드랑이 같은데 조금만 털 뭉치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아이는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굉장히 그루밍이 잘 돼 있고 head type, 역삼각형의 head type 아주 훌륭합니다. 이 녀석은 케이지 안에 있으니까 성격이 좀 괜찮아졌는데 아마 옆에 있는 애 냄새를 맡고 조금 예민해졌었나 봐요. 근데 성격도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텍스처랑 모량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특히 eye shape랑 head type이 굉장히 훌륭한 아몬드 형태의 눈과 역삼각형 모양의 head shape를 갖고 있는 훌륭한 dog Asian quality예요. 실버 tabby인데요. 사실 실버 같은 경우는 털이 좀 많이 누랑 tarnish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 지금 이 아이 나이 때 이 정도 컬러면은 굉장히 훌륭한 contrast를 보여요.
1번 lane kitten 2번부터 4번까지 출전해 주세요.
그리고 나이가 많은데도 이렇게 컨디션이나 모질도 이런 거 굉장히 훌륭한 아이입니다. 마찬가지로 Body balance나 head 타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훌륭한 아이입니다. 페르시안 여자아이인데요. 그루밍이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훌륭한 아이고요. 그리고 동그란 head 타입과 오픈된 동그랗고 커다란 눈을 가지고 있고요. 성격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작은 귀와 동그란 귀 끝까지 가지고 있는 훌륭한 페르시안입니다. ETD Ragdoll인데요. ETD 같은 경우는 이 턱부터 시작해서 내 하얀색 선이 끊기지 않고 쭉 이어져야 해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눈색도 훌륭하고 약간 겁을 먹었는데 body 체형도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모질도 훌륭한 Ragdoll입니다.
죄송한 봤어요.
오늘의 5위는 Third Best Norwegian Forest이고요. 축하드립니다. 4위는 Second Best Norwegian Forest입니다. 3위는 Ragdoll입니다. 축하드립니다. 2위는 페르시아, 베스트는 Norwegian Forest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 링 알터 shorthair 있습니다. 351번부터 355번까지 고양이 출전해주세요.
그럼 벨라도 하는 거예요. 진짜요. 예. 제가 볼까?
쟤는
근데 수컷이
안 할 거야.
그리고 됐어요? 뭐 먹었어? 뭐가 있는데? 왜 더 먹었어? 더 먹었어?
1번 링 kitten 51번부터 54번까지 출근해주세요.
하트 보이시는 하트가 100만 분짜리.
거의 얘 진짜 끝난 사람은 지금 이제 끝났어. 애기라서 그래요. 네. 아까 발에 털 안. 예. 저것도 없었었어요, 아직. 조금씩 자꾸 주머니, 주머니 포켓까지. 근데 루시도 그렇게 났어. 그다음 루시는 갑자기 났잖아요. 루시도 저렇게 필통이 났어요. 그냥 영양제만 계속. 처음에는 완전히 그때 왔을 때 무서웠어요. 처음에는 막 2, 3일 동안 활발하게 하다가 불쌍해서. 근데 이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커가지고. 집에 와서 그때는 집에 있어요. 근데 지금은 좀 없어요. 처음 데려온 날, 첫날 딱 보면 알거든요. 오자마자 겁이 많, 그러니까 되게 호기심 많은데 겁이 많아서 이렇게 숨어가지고 이렇게 나오지도 않고. 아니, 오늘은 없어요. 지금은 겁 없어요. 지금은 겁 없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 갔을 때 집에 갔더니 무서워가지고 그때 지금은 안 그래요. 이제 겁 없어요. 귀여워. 누가요? 그러니까요. 맨날
어떻게 보면 제가 너무 사람이 너무
처음 60만 원. 그러면 지금 챔피언십이나 프리미어십이 360만 원. 아니, 강아지 선생님 바지 이렇게 입고서 다 하얀 장갑, 글러브 끼고 하얀 장갑 네 개.
챔피언십 Shorthair Alter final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는 아까 긴장을 한 마블 벵갈 여자아이가 좀 빠졌는데요. 벵갈 breeder 입장으로서 조금 아쉬운 상황이긴 해요. 왜냐면 마블이 쇼에 잘 안 나와서 마블을 좀 설명을 해드릴 시간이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Silver Crested and White American Shorthair이고요. 지금 좀 겁을 먹었나 봐요. 오전보다 약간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심사대에서 judging을 잘 못했는데 그래도 오전에 한번 심사. 이 아이는 코트 텍스처가 굉장히 hard하고요. 그리고 골격이 굉장히 훌륭한 아이예요. 눈 모양이나 넓은 타입이 굉장히 좋은 American Shorthair입니다. 셀 링크 벵갈인데요. 코트 텍스처도 훌륭하고요. contrast도 좋고요. 그리고 또 탄탄한 골격이 굉장히 좋은 아이고, 이 아이는 코트의 패턴이 horizontal 수평 무늬에 아주 좋은 무늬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찍어야지. 그쵸.
British Shorthair 아이인데요. 아마 코로나로 격리를 하면서 좀 확진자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래갖고 살이 약간 좀 이렇게 붙었는데, 네, 약간 빼면, 저도 양복 입느라고 좀 굶어서 <laughs> 뺐으니까 얘도 약간 먹을 거 조절을 하면 체중이 조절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걸 제외하면 골격이나 코트의 dense함 그리고 crispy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삶아서
확실한 세 개의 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훌륭한 Shorthair입니다. 귀여운 데본 렉스인데요. 이 아이는 특히 head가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이렇게 세 개의 굴곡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귀의 위치라던가 귀의 크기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조금 더 코트가 부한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어쨌든 코트가 있긴 있어요. 만져보시면. 예. 그래서 훌륭한 wavy 코트를 가지고 있는
아직 애기라서 그렇지. <laughs> 애기 티 아니야?
4위는 벵갈이고
와,
3위는 아메리칸 쇼테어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2위는 데본렉스입니다. 네, 브리티시 쇼테어입니다.
와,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아니, 1등 받아주세요. 털만 있잖아요. 1등.